Are you ready? 우리 좀 친해진 것 같은데 이제 안 봐준다. 강아지.
석진아, 석진아.
야. 평생에 숙적되겠는데 군림보랑? 나 임포 되면 군림보 첫 바다다. 아, 나한테 그 죽은 소감이 어때? 도기도기 지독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지석진입니다. 오늘 역사적인 날입니다. 왜냐면은 유명한 게임 유튜버들이랑 제가 한판 뜹니다. 어떤 <laughs> 게임인지 얘기 안 드렸구나. 어몽어스입니다. 나 혼자 뜨기 뭐하니까 내가 좀 같이 하자고 그랬어요. 누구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명씩 인사합시다 우리.
안녕하세요. 저 어몽어스를 주로 하고 있는 어몽어스 초보 유튜버 군림보입니다.
림보 반가워.
예. 안녕하십니까.
자기 채널에서 나를 또 언급을 해줘가지고 내가.
아, 또 그런 재밌게 받아주셔가지고 또 이런 자리가 또.
근데 내가 림보, 내가 좀 오늘 어몽어스에 좀 밟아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블루고요. 177만 유튜버입니다.
와, 형, 블루 형! 아, 난 아직 학고야.
노력하다 보면은 금방 올라와요. 그러니까.
에일리야, 갑자기 넌 게임 왜 하는 거야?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들이랑 게임을 시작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야.
누구를 제일 좋아해?
<laughs> 저는 네, 김블루도 많이 봤고 우주하마님 그리고 뜨뜨뜨뜨 뭐 혜안님 이렇게 자주.
기다릴 땐가?
진짜?
우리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줘.
그래.
아, 상관없으십니다. 일단 배신의 알콤들을 다들 조심하세요.
아, 우리는 사실 배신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마음이 순둥순둥하거든.
러닝맨 너무 애청자인데 저.
저도 런닝맨.
아, 다음 저 주키니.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게임 채널 작게 운영하고 있는 50만 유튜버 주키니라고 합니다.
예.
와, 대박.
아니, 오늘 좀 밟을게.
아, 괜찮으시겠어요?
친구들.
네네.
네네.
우리 여기 랜선 친구인데 우리 다 친구 먹는 거 어때? 5분만 까보자 말.
그래 동훈아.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야, 소대장.
네.
반말해.
바로 안 된다고 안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괜찮아 해도 돼.
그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아라고 하고요. <laughs> 마인크래프트랑 로블록스라는 게임을 좀 자주 하는데.
야, 근데 코아야.
네.
아, 말 놔. 괜찮아, 코아야.
그래, 석진.
아. <laughs> 야, 근데 나는 마인크래프트 있잖아. 그 뭔 재미로 하니?
우리 어린 이거 어린 학생들이 많이 보는데.
그 게임 안에는 모든 어린이의 꿈과 희망이 담겨 있는.
그렇지, 그렇지. 내 세상을 만드는 거야, 석진아.
아, 그런 거야?
이게 어느 정도 나이를 먹었으면 좀 그게 안 될 수는 있어.
야, 강아지 이름 뭐냐?
석진이요.
석진이야?
강아지.
석진이 온뇨뇨뇨뇨.
석진아, 석진아.
야.
석진아.
석진이 온뇨뇨뇨.
Are you ready?
야!
Okay, let's go, buddy. 야, 이거 못 봤다. 오. 나 미치겠어. 나 지금 나 갑자기 심장 뛰기 시작했어. 야, 야, 군림보랑 내가 씨 진짜 주키니랑 아, 내가 할 수 있겠니 이거? 사보타지 한번 할까? 주키니 확 죽여버릴까 그냥? <laughs> 어?
다들 마이크 켜주세요.
마이크 키자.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누가 죽었어? 누가?
블루.
아, 김블루?
어.
김블루 죽었어? 야,
형, 여기 다 보이잖아요. 왜 이렇게 이상하게 행동해?
아니, 나 그거 잘 몰라.
반응이 좀.
아니, 여기 X 표시 돼 있잖아. 나 코아랑 군림보가 같이 다니는 거 봤어.
어.
아, 저 같이 다녔나?
저 잠시만요. 저 하영님 옆에 있었습니다. 항해실.
군림보 미션 하는 척만 했어. 내가 뒤따라갔었는데.
저 그 미션 하고 나온 건데.
아니. 그렇게 빨리 할 수 없어. 0.5초 만에 어떻게 나와?
그 전기실 에너지 전환은 클릭 한 번으로 되거든요.
아니. 거기까지 가지도 않았어. 왜? 들키니까 쫄리나 보니?
예.
처음에 항해실 쪽으로 갔는데 일단 우리 왕코 형님 미션 하지도 않고 저를 쫓아오시길래 저는 밑으로 도망간 거였습니다.
아, 나는 이게 나는 내가 좀 얘기할게. 나는 처음 시작해갖고 솔직히 뭐부터 할까 막 고민하다가 군림보 내가 좋아하잖아. 만약에 임포스터면 초반부터 죽이겠냐고.
이 뭔 개!
난 그런 거 잘 못해. 어.
형 이거 잘 못하는 것 같은데요?
다른 사람이 임포라면 지금 왕코 형님 살아계신 게 말이 안 됩니다.
왜?
레이스 스타트 분명히 했을 거예요. 저는 하겠습니다.
<laughs> 말도 안 돼.
6초 남았어. 빨리 빨리 코아 가자 코아.
저는 소시 투표하겠습니다.
나도 소시 투표할게. 어?
소대장 내 말 믿으라고.
어딨어?
왕코 형.
아! 아, 나를 왜? 아, 나 열받아 죽겠네. 나 이거 평생에 숙적되겠는데, 군림보랑? 나 너무, 어? 오! 우와!
아이고. 왕코 형 제가 해냈어요.
코아야!
왜 내 말 안 믿었어?
와, 림보야. 야, 네가 나 투표했지? 소대장 됐어?
다른 사람이 임포라면 석진이 형님이 살아있는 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하고.
<laughs> 아, 그래, 주키니.
네.
아, 나한테 그 죽은 소감이 어때?
누구죠? 방금 무슨 사람?
미션 좀 해야지. 미션 어딨지? 어? 나 죽이.
왕코형 레이스 스타트. 주키니입니다, 주키니.
저 지도실 나가서 소대장님이 의무실로 들어가길래 같이 따라서 뒤에 보고 있었어요.
이유가 뭐야?
그쵸, 소대장님?
왜 따라왔어요?
아, 예?
맞네. 왜 따라갔어?
왜 소대장님을?
팬입니다.
아
그럼 인정.
팬이야? 주키니야, 주키니. 너무 이상하지 않아? 봉투 쓴 거?
나 저도 주키니 이상해요.
제가 봤을 때는 하하 형하고 이제 군림보님 같거든요.
자,
주키니님이 이상하신 것 같네요, 하하 형님. 말씀 들어보니까.
아니라고요, 저 아니에요.
살인하실 때 저 봉투를 쓰고 살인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봉투 안에 칼 있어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laughs>
아, 나 아닌데. 아.
주키니라고? 주키니 아닌 것 같아. 아니잖아. 어, 뭐야?
하하 형이 저 마스크 쓴 이유가 흑사병 마스크를 쓴 이유를 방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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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하하구나.
아니 근데 이거 함부로 죽이면 안 되는 게 이게 두 명만 더 죽으면 이제 게임이 끝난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 소신발언 해도 됩니까? 하하님이 지금 주키니님을 보내버린 상태에서 여기서 이머전시를 눌렸다는 것 자체가 김블루가 뭔가 이번에 하하 형님을 투표로 보내고
그렇지, 그렇지.
아니지.
야, 군림보 쉴드 치는 거야. 야, 군림보야.
너무 정확하다.
둘이 임포스터일 수밖에 없어. 자꾸 둘이 감싸주잖아.
여기서 굳이 투표 안 하고 킵을 하고 의심되는 대상을 한번 지켜보는 것도.
미안해, 나 투표해버렸는데.
혹시 하하 형 나 선택한 거 아니지?
누구? 김블루?
어.
맞아.
<laughs> 아니라니까. 나 죽으면
100%야. 얘가 이머전시 왜 눌러 지금?
어?
아, 정말 이 아웃되니까 정말 여기도 감옥이랑 런닝맨 감옥이랑 비슷하네. 할 게 없네. 야, 하 죽어. 어, 하가 아니었어?
이게 뭐야?
하가 아니었어?
아니,
제가 소신 고백 하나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는 임포스터입니다.
<laughs> 너가 임포스터면.
아니 뭐야?
나는.
일단 코아님 진짜 임포스터인 것 같으니까 일단 코아님부터 보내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는?
나 찍었어.
코아가 요전. 어, 맞네.
진짜 예뻐요.
아니 무슨 경우야 이건? 난 좀 몰라서 묻는 거야. 어떤 경우야? 어, 코아 여기 있다. 죽이겠는데? 안 죽여? 어? 누구 죽였어? 에일리. 아, 이제 군림보가 알았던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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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림보야.
예.
군림보, 너 그러기 있어? 나 임포 되면 군림보 첫 바다다. 이제 기다려라.
군림보님 죽으면
이 말 되게 불리한 거 아닌가?
그니까.
나쁘면 석진이 형님.
네.
내가 궁금한데.
네.
지금 우리 재밌는 거야?
여기서 가장 재밌는 게 지금 하하 형님이에요.
네. 주인공인데요. 네.
아, 그래?
근데 이게 요즘 어몽어스 판에서는 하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국밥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 임포스터한테 되게 든든한 아군이 된다고.
아, 아군이 된다고.
시중에 파는 국밥보다 진짜 맛있네.
야, 진짜 진짜.
얘 같이 다녀야 되겠다. 어, 뭐야?
왜요?
아니 그냥 보고 싶어. 너무 외로워.
야!
아,
야, 하야. 너 임포스터라 외로운 거 아니지?
잠깐만.
그냥
하하님 같은데?
아니야, 잠깐만.
아, 저희 다 스킵 눌렀어요, 하하님.
다 스킵 눌렀어.
스킵이지?
아, 스킵.
설마 임포스터면 아니야. 코아 여기 왜 있는 거야? 어? 나 죽이려. 코아, 야, 코아네. 이런.
전기실에 시체가 두 개.
어, 벌써?
두명 죽었어.
나 한마디 해도 돼요? 난 진짜 코아 같은 게.
에?
그쵸?
코아가 나를 필사적으로 쫓아왔어.
예.
에? 제가요?
어, 김블루였어?
보는데.
김블루가 나 쫓아왔어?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김블루였어.
어?
역시 그쵸?
어, 김블루.
나 전기실 가고 있었잖아, 형. 우리 단 1초 스쳤어, 1초.
잠깐만, 그럼 블루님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김블루가 이거 페이크야. 자기가 죽이고 자기가 신고한 거야.
그쵸?
난 김블루 간다. 나 김블루 가. 아, 야.
오케이. 아, 아니라고.
하나 보냈어야 되는데. 아,
주키니 벤트 탔어요.
주키니 벤트 탔어. 주키니 벤트 탔어.
아, 주키니 벤트 탔어? 주키니 맞아.
네.
코아 말을 믿어볼래.
김블.
예! 하 전화 오네. 어, 하야.
형 지금 누구 예상하십니까?
어, 지금 오!
이거저시다.
김블루 같아, 김블루.
아닌 것 같습니다.
왜 자꾸 사람 오라가라야.
왕코 형이 갑자기 눈앞에서 사라졌어.
누구야 지금?
김블루입니다.
아, 나 진짜 남 오는 거야?
나 헷갈려.
왕코 형 이거 그냥 스킵하고 지켜보는 게 저희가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예요.
아, 오케이. 네가 맞다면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래.
김블루 너도 그냥 너도 김블루야.
달죠, 형.
너도 스킵하고 싶지?
어, 나 스킵할 거야.
어, 나를 찍었어? 야, 나를. 아니, 코아 어디 가 있는 거야? 어?
아니, 봤어?
블루님, 블루님.
랩할 때부터 알아봤어요, 뻔뻔한 거.
아, 그래가지고.
소대장이었어.
아, 둘 서로
아, 나 지금 충격에 지금 한마디도 못 하고 있어.
자, 이제 심판의 칼은 저에게 있는 거죠? 소대장님에게 묻겠습니다. 저랑 한번 국밥이나 드실래요?
뭐야, 지금 작업 거는 거야, 뭐야? 어?
아, 등산 갔다가 국밥 어때요?
등산.
알겠습니다. 약속하신 겁니다.
누구야? 블루, 야! 끝났잖아, 그러면.
아니 잠깐만, 다들 일단 하하 형 바라봐. 하하 형 미안하다고 한 번씩 안아줘. 다들 투표했잖아.
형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우리 좀 친해진 것 같은데 이제 안 봐준다.
오케이.
그럼 네 번째 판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지편한세상 지편한세상.